크샬킥! 크샬킥! 토요킥! 크샬킥! 아! 크샬킥! 나이스 크샬킥! 그거 외엔 없네요. 아! 크샬킥! 아! 이것까지 했으면 완벽했는데. 아! 그냥 겁나 꼬였네. 다시 할게요. 욕심이 사람을 망치는 것이야. 너는 그 욕심을 버려야 돼, 욕심을. 하지만 욕심을 내지 않으면 어떻게 영분침을 한다는 말인가요? 충분히 하면 된단다. 크샬킥! 꺼져! 꺼져. 이런 판은 재수 없어서라도 하면 다시 해, 다시. 아! 아니 진짜 딱 후회 없는 딱 한 판만 하고 가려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찐막 찐찐막 찐찐찐찐찐 찐막이 되냐고 이게 정말. 어, 뭐? 뭐야 이건? 뭐 이딴 게 다 있지? 어? 뭐지? 뭐지? 버그인가? 아, 정말 속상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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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한다. 아, 하기 싫어 근데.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안 돼. 이대로 이대로 갈 수 없어. 한 판만큼은 후회 없이 하고 가야 찝찝하지 않아. 후차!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무슨 옛날 게임 뭐냐고.
いました。
쟤는 왜 갑자기 가브라스랑 싸워? 나 쟤 갑자기 이렇게 화면 돌릴 때 뭐, 뭐 하는 거지? 라고 가끔 생각했는데 왜 가브라스랑 싸우지?
里の誇りにかけて。
괜찮아, 괜찮아. 어, 용조종치 싸웠다고 생각해. 얘 빗나간 거보다 낫단다. 나이스. 하지마, 하지마.
最高。今のうちに。
감자 너 뭐해? 뭐하고 있었어? 손 번쩍 들었어? 잘했어.
いい感じです。里に手出しはさせません。
어! 아씨, 오징어 녀석들 때문에 약간, 약간 헷갈려가지고.
助かりました。
아니, 시야가 살짝 가려졌었어요. 보셨어요? 오징어 쉑들 때문에. 앙, 앙.
タクは一点。全力で参ります。
칠 번에서 오 번 가는 저 뼈다구 저거 길 일목이 막힌 거예요?
いざ 合
아예 여러분? 칠 번과 오 번 사이 뼈다구 저거 하늘다리야 아니면 길목이 아예 막힌 거야? 위에 다리예요?
やり 遂げました。
아, 그럼 한번 가보아도 될 법 했는데 그죠? 박이야 제발 제발!
里の誇りにかけて。
나쁘지 않아? 박이들이 아주 열일해줘서 이렇게 빨리 자는 건 박이 탓이 크다는 거죠.
念 入りに。
策は一点。お覚悟。
예전충 어디다 썼어? 오, 잘했다.
策は一点。
혹시 구 번으로 올 마가이 마가도 구해. 아니야, 해골이다!
里の誇りにかけて。
어!
やりました。
갑자기 이게? 이게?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? 뭘 잘했지? 뭐 하나 잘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뭘 잘했지? 뭐지? <laughs> 뭘, 뭘 잘했지? 피가 많이 적었나? 많이 적었어. 많이 적었나? 뭐지? 나 진짜 찐찐찐 몇 번 했어요? 찐찐찐 막 한 것 같은데 엄청 리셋했는데 이거 이번 판 막판 하려고? 몇 분이지? 사 분대인가요? <laughs> 다신 안 해야지. 사 분 오십오 초도 사 분대야. 오십구 초는 아니니까. <laughs> 사 분 오십오 초도 사 분대지. <laughs> 사 분 오십오 초도 영 분침이에요. 이게 보시면은 여러분 태호랑 똑같고요. 풍압내성만 달아줬습니다. 풍압내성의 효과가 대단하냐 하면 그건 아니고 그냥 자리가 남으니까 달아줬어요. 예, 예. 나머지는 태호랑 똑같다. 예, 태호 영상은 안 봤는데요. 여기 위쪽 아이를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태호 영상 영분침도 보실 수가 있어요.
마지막에 본성 드러내시면서 수고하셔서 추가라.
아, 이거 아이고 이쇼다님 이만 원. 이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본성 드러냈다고요? 응? 다람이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.
Welcome to the machine.